할머니.
한번 따로 벗어내놓고.
할머니 빨래 여기서 말려요?
그래, 이거 큰아빠하고.
오.
뭐,
<laughs>
할머니 같이 가봐라. 할머니 농사 지어놓는 거 한번 봐라.
뭐 지으셨어요?
응? 배추, 뭐, 자청파, 오만 거 다 했다, 뭐.
오.
상추. 적은 아들 손이야.
<laughs>
<laughs> 큰딸 맞이. <laughs> 지가 이제 오늘 논다고 지금만은 오늘 근무하고 지가 거둔다고 여기 부산서 지금 왔다. <laughs>
모두 트로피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우승했습니다.
꿈을 이루신 부모님들께
그때 그 시절 젊은이들의 연애는 어땠을까요? 1970년대 고궁 데이트와 음악화가.
이거 볼래요? 응. 응.
이제 요런 건 이제 더 비벼야 된다. 요리 거 먼저 놨거든.
네.
먼저 놨을 때 요 보통 요렇게 이렇게 비비봐라, 요렇게.
네.
요, 안, 자, 요 놔줄까, 요 놔줄까.
자, 이거 놔두면 돼.
그래, 거기가 요쪽도 요래 들으시보고, 이제 요 정도.
네. 아, 할머니 손으로 다.
응, 안 됐다, 그냥.
와.
요래 노름 하거든.
역시 오랜 내공으로 다져진.
응, <laughs> 그래, 할머니는 맨날 이래 뜨신 게 했어가지고 괜찮아.
불에도 끄떡없는 손가락.
이건 안 했어가 그렇지만은. 아이고. 아, 그건, 아, 그래. 그거 쭉 비벼서.
하고 하고 그래 하는 남자가 있으면 좋아.
네. 그래 안 하면 헤어져야지.
그래 안 하면은 <laughs> 요새는 툭하면 그래 헤어진다 하는데 그래 할머니 시대 때는 그래도 억지로 억지로 살았다.
안 돼요 할머니.
응?
이제 그러지 마세요.
이제 그럴 사람도 없다. 너 할아버지 없으니까 이제 그럴 사람도 없다. 내 스트레스 줄 사람도 없다.